만주에 일본이 세운 괴뢰 정권 만주국. 우리가 알고 있는 만주국은 이것이 다입니다. 하지만 우린 만주국이 어떤 나라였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 아시아의 유일한 열강이었던 일본이 3년치 예산을 쏟아부어 만든 나라. 그리고 철도가 유럽으로 연결돼 그 당시 배로 가는 것보다 훨씬 빨리 20일 안에 유럽을 갈 수 있었던 교통의 요충지로 설계된 나라. 대한민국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의 힌트를 제공한 나라가 바로 만주국이기 때문입니다. 만주국은 일본 관동군이 만주를 점령하고 세계적 열강들의 비난을 피하기 위해 만든 허수아비 국가였습니다. 일본의 직접 통치보다는 나름대로 체제의 틀을 갖추고 말 그대로 제국의 형태를 갖추어 조선인, 일본인, 만주인, 몽골인 등 여러 민족이 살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물론 제국의 일원으로 타민족을 동화시켜 일본의 군국주의 확장의 일원으로 사용할 점도 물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과는 조금 다른 새로운 국가체제를 갖추고 새로운 시도를 한 것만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만주국을 손에 넣기 전 만주철도 부설권을 손에 넣은 일본은 철도를 건설한다는 명분으로 요동의 안산에 안산제철소를 독일 크루프의 기술 지원을 받아 건설합니다. 이 현대식 제철소를 기반으로 남만주 철도회사는 만주에 유럽 각지로 갈 수 있는 철도를 건설합니다. 철도를 지킨다는 명분으로 일본군을 수키로 간격으로 배치한 일본은 이를 바탕으로 만주국을 손쉽게 세웁니다. 제철 산업을 위해 만주의 탄광을 개발하고 만주국 스스로 무기를 생산하기 위해 항공사와 기계산업, 자동차 산업, 중공업을 육성합니다. 계속된 제국의 확장을 위해 대규모 군대가 양성될 수 있는 군량 확보를 위한 농업에도 막대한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얼빈의 이국적 도시와 현대적 인프라 시스템을 보며 우린 중국의 스케일은 다르다 생각했었지만 사실 이것은 일본인들이 건설하고 그 전에 러시아가 러시아 스타일의 건물을 건설한 결과가 지금의 하얼빈인 것입니다. 이러한 투자는 효과를 내기 시작했고 만주의 GDP는 단기간에 급증하기 시작합니다. 1933년 일본 본토의 50%에 이르고 성장률이 급증해 일본 제국의 총 GDP를 만주가 끌어올리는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일본이 동양의 파리를 건설하려 하였고 그들의 자금과 모든 역량을 쏟아부었지만 모두가 알다시피 일본은 패망했고 만주는 중국이 차지했습니다. 이때 만주에 엄청난 재정을 쓰고 이제 막 뽑아먹기 직전에 만주국이 망해버리자 일본의 재정 담당자는 원금은커녕 이자도 받기 전에 망했다며 억울해 자살해버리죠.
공업시설과 인프라, 이를 손에 넣은 것은 일본군의 무장해제를 위해 만주에 들어온 소련군이었죠. 그들은 소련의 복구를 위해 만주에서 뜯어갈 수 있는 시설을 모조리 뜯어가 소련을 복구하는 데 쓰게 됩니다. 이런 만주를 나중에 중공이 손에 넣었기에 대륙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만주에서의 경제적 번영 그리고 건설을 본 수많은 조선인들 중 일부는 나중에 대한민국이 6.25 이후 선진공업국의 건설을 할 때 그 표본으로 만주국을 모델로 삼아 한국을 선진화시켰습니다. 만주를 차지하기 위해 조선의 땅 간도를 중국에 넘긴 일본, 그 대신 만주 철도 부설권을 따 만주를 점령한 일본. 이는 만주는 중국의 것이 아니었고 힘이 있는 자가 차지하는 것이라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인 것입니다. 예전 우리 선조들의 땅이었던 만주, 그 후 거란, 여진 등이 지배했던 만주가 지금은 중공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공은 뭉치려는 구심력보단 찢어지려는 원심력이 강한 나라. 이제 원심력의 시대가 다가오고 준비된 국가가 만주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우린 그 시대를 준비해야 하며 식민시대에 일본이 만주를 차지한 것을 본 우리는 교훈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